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영상 내용은 리딩이 아니며 투자 의사 결정 시 전적으로 투자자의 책임과 판단에 결정되어야 합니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5월 28일 금요일 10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보면 코스닥의 상대적 강세. 최근에 코스닥이 좀 이제 바닥에서 좀 이렇게 올라오려는 모습 보이고 있다는 거고, 상승 하락 종목수 보면 상승 종목수가 뭐 당연히 더 많았죠, 그쵸? 뭐 400개 이상 많았었고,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죠. 기관의 매수가 5거래일째 이어지고 있고, 그 중심에 금융투자가 있고, 뭐 투신도 4거래일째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들어서 월화수목 투신 연일 매수하고 있는 거죠. 근데 외국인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뭐 이렇게만 봐도 뭐 4월 28일부터 어제까지 이틀만 매수하고 뭐 연일 매도 중이죠, 외국인은. 그러니까 외국인의 매도 때문에 코스피의 지수 상단이 좀 제한적인 뭐 그런 상황인 거고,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연기금의 매수 이어지고 있고, 개인만 매도한 거죠. 어제 MSCI 반기 rebalancing 이벤트 경계감, 또 미국 이제 오늘 밤 발표되죠. 오늘 밤 미국 PCE 발표 등의 외국인 순매도했지만 장 후반에 기관이 순매수 전환하면서 낙폭을 축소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코스피 얘기죠. MSCI 신흥국 지수 내의 비중이 0.17%인가? 이제 소폭 줄어들 예정이죠. 그래서 이제 국내 또 이제 대만 증시도 마찬가지고, 이제 국내랑 대만 증시가 좀 하락한 반면 비중이 확대되는 중국은 어제 상승했고요. 서울시 재개발 정책 수혜 기대감 반영으로 그런 기대감, 건설주 강세, 지수는 좀 주춤했지만 뭐 음식료, 통신, 유틸리티, 방어주 성격, 또 일부 여행, 의류, 화장품 상승했습니다. 한편 국내 기준금리는 뭐 당연히 0.5%로 동결됐고, 그리고 이제 전망치들이 올라갔죠. 한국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2월에 3%에서 올해 4%까지 성장할 거다. 그래서 1% 올라갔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1.3에서 1.8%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통화정책 정상화 시점에 대해서는 서두르지 않겠지만 실기하지 않겠다고 밝히기도 했고요. 원달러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새벽에 마감한 뉴욕 증시는 나스닥 살짝 주춤했고, 그러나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상승했고요. 실업지표, 또 의회와 백악관의 사회 기반시설 지출 법안 논의, 또 연준 향후 행보 등을 주목했는데, 우선 지난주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전주보다 3만 8천 명 줄어든 것이 긍정적이었고요. 미 상원 공화당이 9,280억 달러 규모의 사회기반시설 계획안을 백악관에 제출했다는 소식도 이제 주목할 수 있었는데, 앞서 이제 백악관이 수정 제안한 1조 7천억 달러 규모에 비교하면 이제 절반 수준이긴 한데, 당초 제안했던 5,680억 달러보다는 늘어난 거고요. 한편 발표된 지표를 보면 1분기 미국 GDP 성장률 6.4%로 이제 확정치, 이제 잠정 집계됐는데 시장 예상치 6.6%보다는 낮게 발표됐고, 또 4월 미국의 내구재 수주가 전월 대비 1.3% 감소해서 지난해 4월 이후에 12개월 만에 처음으로 줄어들기도 했었습니다. 로버트 카플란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연준이 자산매입 프로그램을 단계적으로 축소하는 테이퍼링 논의 일찌감치 하길 원한다는 입장을 재차 밝혔고, 또 옐런 재무장관은 하원 세출위원회 산하 금융서비스 및 일반 정부 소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서 정부가 10년 이상 뒤떨어진 예산으로 운영되고 있다면서 공격적으로 더 지출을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종목을 보시면 애플은 1.2% 하락했지만 테슬라가 1.89%, 인텔 1.4%, 마이크론 2%, 페이스북 1.5% 상승했고요. 모더나 2.2% 상승했고, 니콜라가 오늘 흐름이 좋았어요. 어제도 좋았지만 니오도 3% 상승했고, 보잉이 3.8% 상승했는데 최근 분위기도 좋긴 하지만 이제 미 연방항공청의 737 여객기 생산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1,700만 달러 벌금을 내는데 합의했다는 소식으로 불확실성 해소, 또 최근에 경제회복 기대감으로 이제 오늘 좋은 모습 보였고요. 또 보잉의 부품을 공급하는 제너럴 일렉트릭도 7.1% 상승했고, 또 제너럴 모터스 가동이 중단되거나 축소됐던 공장 5곳의 가동을 재개한다고 밝힌 것으로 인해서 3.1% 상승했고, 포드 어제 8% 상승했는데 오늘 포드 또 7% 상승했습니다. <clears throat> 카니발 1.1% 상승했고, JP모건 체이스 1.5% 상승했고, 게임스탑도 상승했지만 AMC 엔터 오늘 기가 막힙니다. 로블록스 8.6% 상승했고요. 유럽 증시는 경제회복 기대감도 있지만 인플레 우려 속에 여전히 계속해서 혼조세를 보이고 있고, 최근에 좀 올라와서 이렇게 고점 부근에 있는 만큼 좀 약간 좀 쉬어가는, 또 방향성 탐색하는, 또 오늘 밤 미국에서 중요한 지표도 발표되기 때문에 그런 눈치 싸움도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주 중국 상해 증시 0.4% 상승했는데 지난 4월 공업이익이 전년 대비 57% 증가해서 12개월 연속 증가세를 기록했는데, 증가율은 3월에 기록했었던 92.3%를 하회한 거고요. 한 달 만에. 이에 따라 이제 긴축 우려가 완화된 것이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고, 또 위안화 가치는 달러화 대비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증시에 여전히 우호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유가는 여름 휴가 시즌을 앞두고 경기 회복, 원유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상승했고, 금가격은 전일 온스당 1900달러 돌파했다가 좀 주춤한 거죠. 그리고 오늘 밤 4월 개인 소비 지출 및 개인 소득, 여기 개인 소비 지출 이게 중요한 거고, 5월 시카고 구매 관리자 지수, 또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 확정치 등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보시는 지수는 이제 다우산업 지수죠. 네, 좀 거래량은 좀 터졌고 좀 살짝 윗꼬리 달렸습니다. 흐름 나쁘진 않아요, 그쵸? S&P 500도 고점 대비해서는 어깨 수준까지 올라온 다음에 살짝 주춤하는 모습이고, 나스닥도 그렇고, 필라델피아는 이제 5일선 부근에서 이제 반등한 거고요. 상해종합 어제 0.4% 상승했었고, 홍콩 항셍 살짝 주춤했고, 니케이 양봉이긴 한데 어제 좀 거래량도 터지긴 했는데 이제 121선 부근에서 지금 3, 4일째 주춤하고 있습니다.
대만도 살짝 주춤했고요. 뭐 급락한 만큼 거의 뭐 V자로 올라온 다음에 방향성 탐색하는 모습이고요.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최근 위안화 절상이 중국 증시의 우호적이라는 말씀 지속드리고 있는데, 위안화 절상이 중국인들 자국 내 국민들 구매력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있는 만큼 중국 소비지표 개선 기대감이 지속 상승해 간다면 중국 내수와 관련이 높은 화장품, 면세, 음식료 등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 관련주들 긍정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딱 기억하고 참고하고 관련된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수급 체크할 필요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오늘 밤 미국 물가지표 확인이 중요하겠고, 국내 증시를 보면 주 중반까지는 외국인의 매매 동향에 좀 영향을 받았고, 근데 어제는 기관 매매 동향에 영향을 받았고, 근데 글로벌 증시도 조금 이제 쉬어가면서 지수보다는 종목에 집중하고 종목에 좀 차별화가 나타나고 있는 만큼 역시나 국내도 마찬가지죠. 지수는 좀 주춤하지만 그래도 종목별 흐름 보면은 차별화는 나타나고 있지만 뭐 살아있는 종목들 꽤 되죠. 그래서 역시나 지수보다는 종목에 집중하면 좋겠다는 말씀 드릴 수 있겠고, 오늘 이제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에요. 또 미국 증시 뭐 다우 상승했지만 나스닥 좀 주춤했고, 그래서 뭐 지수보다는 역시나 종목. 그리고 이제 5월 중순을 또 넘었고, 이제 5월도 이제 거의 다음 주 월요일밖에 이제 안 남았는데 거래일수가 실적 확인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중소형주 실적들 아직도 보면은 HTS에 1분기 실적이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실적이 찍히지 않은 종목들도 굉장히 많은데, 실적을 확인해 보시면서 지수는 답답하지만 내 노력으로 인해서 왜 실적 안 나와? 왜 안 나와? 나왔을 텐데. 그래서 전자공시 시스템에 가서 실적 확인해보고, 관심 종목들 그렇게 노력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시가총액 대비 볼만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테마 종목에서도 오, 실적 잘 나왔네.
뭐 지수가 그래서 그렇지 앞으로도 2분기, 3분기 계속 실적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그런 종목들이 꽤 되죠. 그래서 발표된 1분기 실적 확인해 가면서 종목을 찾고자 노력하시는 분들은 지수와 별개로 실적을 통해서 좀 희망을 찾을 수 있겠다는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 31일은 미국의 현충일격인 Memorial Day를 맞아 휴장하고요. 그리고 매일 뭐 어쩔 때는 뭐 6시 전에 일어나서 보기도 하고, 뭐 보통 6시 초에 일어나서 정말 뭐 좀 그럴 때는 뭐 6시 반 전후로 일어나서 준비를 해 왔었던. 근데 10분 아침 시황 물론 전이라도 준비해 놓죠. 이게 아침에 뭐 6시 반 전에 일어난다고 해서 7시 초반에 영상을 올려놓기는 힘듭니다. 이게 준비할 게 은근 돼서. 그랬던 10분 아침 시황 다음 주 금요일 5월까지만 제공될 예정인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5월 31일이 이제 마지막 10분 아침 시황인 거죠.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